학군에 대한 거는 아이 키우는 부모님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것 같은데요.
네.
네. 그렇게 뭐 강남치고 학군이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너무 동떨어져 있죠, 지역 자체가.
네네. 여기 주변에 중학교나 고등학교가 좀 멀리 있고, 그래서 좀 고민이에요, 그런 게.
네. 네. 보시면 이제 이 동네로 해가지고 들어갈 만한 뭐 호재라고 불리는 그런 것들은 꽤나 있어요.
네.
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 오를지 어떨지는 남들 오르면 얘도 같이 올라가게 될 거예요.
네.
근데 그렇다 그래서 갑자기 얘 혼자만 십육억 가던 게 이십억, 삼십억 갈 수는 없잖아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우리가 전반적으로 지금 가격도 옆에 있는 아파트 대비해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로 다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고, 그런 상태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할지는 사실은 자유예요. 왜냐하면 올랐을 때 시청자님께 예를 들어서 얼마에 매수하셨습니까?
네. 어, 어, 자, 작년에, 어, 작년 팔월 십육억에 거래했어요.
작년에 사셨어요? 네. 아, 십육억에 매수하셨고 지금 가격도 뭐 거기서 아주 많이 떴다고 볼 수는 없네요.
네. 어, 현재 최근은 한 십구억 이천 정도 갔더라고요.
십구억이요? 좀 큰 평수인가 봐요.
같은 평수요.
몇 평짜리죠? 사십 평대인가요?
거의 사십육 평이요.
제일 큰 걸 가지고 계시는구나.
네네.
자, 지금 이 물건이 십구억대입니다. 근데 얘가 나중에 옆에 있는 뭐 송파 쪽 일대 아파트들, 그리고 개포동, 대치동 일대 아파트들 다 가만히 있는데 얘만 가진 않아요. 근데 걔네들이 이십억, 삼십억, 사십억 갈 때 얘만 머물러 있지도 않아요.
네네. 네.
약간 밑에서 그냥 같이 흘러갈 거니까 거주하시는 분들은 강남에 있는 아파트에 탑승을 했다라는 마음 가지고 쭉 사시면 나쁠 건 없습니다.
네. 어.
굳이 이거 팔아가지고 다른 데로 이사 가시려면 무슨 비용 드냐면, 자, 차액이 삼억 남았어요. 일 년 미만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시청자님은 양도세에 대해서 비과세를 못 받습니다.
네.
그러면 매도하고 양도세 내야죠. 또 다른 상급지 가는데 추가적인 어, 차익, 비용도 발생하겠죠.
네.
거기다가 중간에 중개수수료 발생할 거고요. 등기할 때 등기비 발생할 거고요. 취득할 때 취등록세 발생할 거예요.
네. 네.
자, 이 비용 다 합치면 그냥 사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.
아.
어, 딴 데 어딜 가도 이 추가 비용 뭐 한 삼, 사억 된다 쳐요. 그러면 삼, 사억 웃돈 주고 샀으면 걔가 일억이라도 더 올라줘야 될 거 아닙니까?
네네.
사고 나서.
음.
근데 그럴 여지가 상당히 적다라고 보여져요.
음. 근데 지금 안 가고 한, 어, 나중에 간다면 언제쯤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?
네. 매도는 사실 그런 거예요. 시청자님 물건 매도 시점 되면 옆에 있는 더 비싼 애도 매도 시점인 거예요.
네.
어, 그러면 매도해가지고 추가적인 이익을 얻으려면 나는 비쌀 때 팔고 사는 건 싸게 사야죠.
네, 그쵸.
그러니까 이 텀이 발생을 해버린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그냥 살고 계시면서 추가로 집에다 드릴 비용을 돈으로 모으세요. 일억이건 이억이건 삼억이건 모아요.
네.
모아가지고 그걸로 집을 한 채 더 사면 되지 뭐하러 집을 더 비싼 걸 삽니까?
네. 아, 네. <laughs>
그러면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이건 전 투자 개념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니까 그건 참고를 하시고 거주로서 그냥 쭉 끌고 가도 얘가 갑자기 뭐 남들보다 가격이 훅 빠진다거나 덜 오른다거나 이런 일은 없을 거예요.
네네. 네네.
그러니까 일 주택으로 그냥 거주하기에 굉장히 무난하고 괜찮은 아파트다.
아, 네, 네. 네.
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. 주변에 뭐 별로 뭐가 별로 없어가지고.
음. 아, 주변에요?
예, 예.
주변에 뭐가 많이 들어온대잖아요, 이제부터. 뭐 위례신사선 역도 여기 생긴다고 하죠.
어.
또 위에 수서에도 뭐 뭐가 생긴다고 하죠.
네네.
역세권 개발도 한다고 하고.
네네. 백화점 생긴다고 하는데.
그러니까 예, 이런 거니 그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무조건 다 좋아질 겁니다가 아니라 남들 못지 않는 정도의 그런 호재는 가지고 있는 그런 동네다.
음. 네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.
얘가 월등하다는 의미도 아니고 부족하다는 의미도 아니고 그래도 나중에 팔려고 그럴 때 이런 셀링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대감 가지고 들어올 만하다.
네. 네.
어, 이렇게 보시면 되죠.
네.
그래서 끌고 가시면서 별도로 현금 확보를 더 많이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겁니다.